제가 어제 여기서 죽었죠. 그냥 개발렸어. 그래, 얘네들한테. 아, 얘네들 존나 세. 히트 브레이크. 적그룹 하나의 명중치를 낮춘다. 얘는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어. 이게 아니지. 아군 전원의 방어력을 올린다. 그리고 얘가 분명히 얘네들 속성이 수속성이었어. 겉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수속성이기 때문에 윈드웍스 이걸 해야 됩니다. 아, 맞다. 얘 또 시작이다. 아, 이, 뭐, 이거 보세요. 이거 보, 이거 봐. 존나 세다니까? 그만해, 그만해, 진짜. 그만. 내가 어제 이거에 당했지. 아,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제발. 드디어 러시 간다. 하이케어로 많이 깎인 얘를 먼저 채워주고, 너는 계속 윈드웍스. 오, 첫 번째 애들 무조건 죽고, 재도전해야 무조건 이겨.
こちらカイト。
카이토에게 상황을 보고했다.
こちらアリスよ。
뭡니까? 납치당한 거야? 근처 계단을 찾아 뒤를 쫓아.
そうですね。
음, 초상체라 불리는 적이 등장합니다. 일반 무기 코드는 이들에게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종족 부여를 확인해 유효한 무기를 장비해주세요. 이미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왔어.
そうね。
음, 조금 모바일 게임 같죠? <laughs> 이게 좀 옛날 게임 같아. 고전 게임 같습니다.
장비에 메인 카타나 이걸 강화를 시켜놨습니다. 삼 강까지 시켜놓고, 그리고 종... 그거 뭐야, 부여를 해놨습니다. 부여도 해놓고, 아, 모든 준비를 끝내고 왔어. 어떻게든 될 거야. 그런데 근처 계단이 뭐야? 어, 얘 노노 왔어. 또입니다. 이 녀석이 납치 사건의 범인이야. 노노와 싸울까요? 야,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저장 안 했어. 아니요 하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아니요! 어이? 갑자기 노노가 미하루를 집어던졌다. 이 자식이 인간을 도구로 쓰다니.
ののの、のの、の。
노노노 노노노 이 사람 아니야. 그래? 잘 가라. 엄청난 속도로 달아났다.
はあ。
야, 네가 아니라잖아 임마. 네가 못생겨서. 네 얼굴을 탓해라. <clears throat> 물증이 될 만한 건 없을까? 미하루는 주변을 둘러봤다. 근처에 떨어진 에스바이스를 집어들었다.
うーん。
사용자 아이디는 엔에이치, 농협이야 농협. <clears throat> 패스워드가 걸려서 더 이상 조사할 수는 없겠네. 하지만 농협이란 이니셜을 가진 히노와 학원 학생이란 건 틀림없겠지. 아무튼 구해줘서 고마워. 스릴은 있었지만 이제 그만둘래. 스릴이라니, 너 죽을 뻔했다고 너. 어? 자신의 처한 입장을 모르는 거야?
お前たち、そこにいたのか。
엑스피디 부대가 달려왔다.
ふ、不破さん、来る頃だと思ってたわ。
에스바이스를 감췄다. 아니 이 자식.
どうせまた私を。
ミハルちゃん、あんたは関係ない。黙っててもらおうか。
お前たちが勝手な操作をして死ぬのは自由だ。だがな、今回はちょっとやりすぎだ。
음. 걱정 마세요. 죽어도 game over 당하고 로드하면 돼.
ミハルちゃんが無事だったからいいが、民間人を危険にさらすのはご法度だ。
몰랐지?
みんなは悪くないわ。私が無茶したのよ。
좆까 임마. 내 마음대로 할 거야.
そういう問題ではない。だいたいミハルちゃん、あんたは異形の恐ろしさを軽く考えすぎだ。お前たちも軽率だぞ。なまじ力があるゆえに異形の脅威に対して慎重さを欠いているんじゃないのか。俺の同僚もかつて、いや、話はそれだけだ。行くぞ。
후아는 미하루를 데리고 카구라가와 폐색으로 빠져나갔다. 에? 야, 우리도 나가자 이제. 더 이상 볼 일이 없다.
どうした？
이 앞에 잠긴 문. 록 해제. 해제하면 되잖아. 바보냐. 오, 야, 전부 다 밝혔어. 나가자. 제발 실패하지 마. 이거 실패하면 그거 걸립니다. 공포. 잘했어. 끝났어. 앨리스에게 결과를 보고했다.
なるほどね。
나르호도네. 이번 수사는 나도 좀 더 신중하게 진행해야 했다는 걸 반성할게. 민간인을 말려들게 한 건 사실이니 조만간 처분이 내려지겠지. 오야, 책임감 있어. 이니셜이 엔에이치라 했지? H, 히노와 히노, 히비노. 설마 그건 아니겠지만 역시 신경 쓰이네. 찾아서 한번 이야기해볼래? 아, 누구를 또? 에? 아, 야, 끝난 게 아닌데. 정보수집. 복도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다. 너잖아, 야, 개그맨이잖아. 유익한 정보는 얻을 수 없었다. 여기도 어, 매점 쪽에서 히키타가 나타났다.
やあ。
누구냐? 중이병 자식.
아무것도 없는데요. 노리코가 공원을 걷고 있었다.
あ、あの、
누구셨죠? 뭐야? 기억을 못하는 거냐? 기억상실증. 아, 건망증. 아이, 후라달려니. <laughs> 헷갈리게 하지마. 노리코가 머리를 감쌌다.
すみません。
또 두통, 치통, 생리통에. 개보리. 죄송. 노리코는 비틀거리며 자리를 떠났다. 뭐야?
何ですか？
비웃으러 온 거겠죠? 예. 된 것 같은데요. 된 것 같은데, 끝난 것 같은데.
何よそれ。
음, 됐습니다.
すみません。
복무규정 제이 조 사 항에 의거 기말고사 종료 전까지 근신조치. 대상은 대장을 포함한 부대 전체. 예, 예? 아니, 저기요. 왜 우리까지? 안 됩니다. <laughs> 근신조치래. 어쨌든 노노를 잡아야 한다. 아, 아까 싸울 걸 그랬나? 싸울 걸 그랬나. 하지만 싸웠다면 아마 졌을 겁니다. 무임금 노동자를 부려먹을 땐 언제고 제재까지. <laughs> 어쨌든 완료. 자하, 또 이제 스토리가 안 되네요. 안 될 때는 이걸 해야 되는데. 기말고사 추가시험. 에? 기말고사요? 리설 코드 개발. 일단은 기말고사 추가시험 이거 한번 해볼까? 저장하고. 뭐 굉장히 불안한데.
제군들의 저조한 기말시험 성적은 절대 간과할 수 없는 문제다. 추가 시험 전에 사령부에 모일 것.
お待ちしていました。
헐, 여러분의 기말고사 성적이 평균을 크게 밑돈 모양이네요. 이대로면 진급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시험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다섯 과목입니다. 반드시 합격하셔야 합니다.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뒀다고 합니다. 어떤 선물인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노력하셔서 입수하셨으면 합니다. 시험 결과는 교사직을 맡은 제게도 알려집니다. 음, 오케이.
健闘を祈ります。
한번 해보고 틀리면 로드하면 됩니다. 우리한테는 이전하기가 있다. 추가 시험을 본다. 잠깐만, 일단 그 전에 의료라보에서 충전. 됐어. 모든 준비는 갖춰졌다. 시험 그까짓 거 다 틀려주지. 아직 시간이 있었다. 아, 그냥 바로 하면 안 되겠네.
君たち。
얘 여기 왜 있어? 너 학생이었냐? 까레 데스까? 꼬끼갱요. 뭡니까?
おう。
놀이꽃이 갑자기 왜 저래?
ね。
<laughs> 하층민. 왜냐면 짐은 대천재니까. 아이큐 삼백. 이야,
あ？
코난보다 더 똑똑한데.
개소리 하지 말고 빨리 시험이나 봅시다. 아.
Hello, students.
후후 후후후후후후. 뭐지? 얘 왜 이러지 갑자기? 얘가 이상해졌어.
Hey.
아, 보충 수업을 빠지면 유급 결정. 야, 이런 것도 있어. 전원 테스트에 합격하세요. 코엔의 함성과 함께 화면에 시험 문제가 나타났다. 다음 속담 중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것은 뭘까요? 잠깐, 이거 공략이 있을 텐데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laughs> 가파도 강에 떠내려갈 때가 있다. 이거야. 근데 뭐야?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개도 쏘다니면 몽둥이. 그래, 카, 카파가 현, 현실에 없잖아. 뭐야 이거. <laughs> 음, 사이코 선생님의 나이는 몇 살일까? 힌트, 나이를 사와 육으로 나누면 삼이 남고 칠과, 아, 칠로 나누면 사가 남는다. 어쨌든 정답은 서른아홉인데 풀 필요가 없었다. <laughs> 다음 내용이 말하는 물질의 원소 기호는 열 및 전기 전도가 잘 되어 화폐나 장식 등에 사용해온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금속. 뭐야? 전혀 모르겠다. 이게 금이라고 하는데 이 밑에 건 뭐지? 나 이게 알루미늄인 줄 알았어. 어쨌든 이겁니다. 얼마 전 열린 칠 개국 회의 참가국 중 아메리카 대륙 제국연합의 통칭 유씨라 불린다. Universal Century 아닌가? 아니면 말고. <laughs> 잠시만, 아닌데. 아, Universal Countries. 아, 뭐야? 아, 아, 이거 아닌데? 컨테이너. 아닌데. United Countries 이거야, 이거. 나 완전 잘못 알고 있네.
Yes!
마지막은 어떤 낙제생에게도 사랑을 주는 teacher. 마이크 코엔이 낸 이지한 초 서바이스 문제예요.
예, 공략을 보고 있습니다. 아, 보고 해야 되겠, 해야겠어. 이 뭐야? It's service question. How many teachers do you know? 뭔 개소리야. Two, three, four, four.
Hey!
키보드에서 손 떼. 지금부터 움직이는 녀석 다 범인이야. 난 다 망쳤어. 너희들도 마찬가지지? 아니요. 공략 받는데요. 메롱. 눈이 완전히 맛이 갔다고 괜찮은 걸까? <laughs> 그게 내 말이. 이상해. 노리코 이상해졌어.
What?
어쨌든 다 맞을 겁니다.
あ なたたち。
보고하면 되나? 최소한의 의무만 다 하면 돼. 행사래, 행사.
はい。
갑작스럽지만 헐. 여러분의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벌써? 전과목 합격이군요. 공략의 힘. 추가 시험을 피해주세요. 국장님이 주시는 특별 선물입니다. 이겁니다. 받아주세요. 엠티 게놈 게, <laughs> 게놈 일 다섯 개가 전송되었다. 왜 이렇게 욕같지?
추가 시험권은 이걸로 됐지? 시험이 끝남과 동시에 더욱 중요한 소식이 있어. 추가 시험 종료와 함께 전에 받은 근신 처분도 풀렸다. 즉, 납치 사건 수사를 재개할 수 있어. 알아서. 미하루 씨에게 노리코에 대한 보고가 올 건데. 카이토 연결은? 마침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비밀 회선으로 연결하겠습니다. 화면에 미하루의 모습이 나타났다.
久しぶり。
음, 노노 말이지, 노노. 아니야? 아, 노리코? 아, 이거 설마 노리코가 노노라던가 뭐 그런 거 아니지? 에이, 그런 건 아니겠지? 하지만 이 정보는 확실해. 어허, 뭔가 있습니다.
おかしいですね。
설마 기억 변동? 손나. 어떤 병원이죠? 말하면 감이 파악 올 거야. 노리코 양이 구급차로 옮겨진 곳은 히노와구에 위치한 티피에프 종합병원. 본부 내 직영의료시설. 그렇게 된 거군요.
まさか。
결국은 노노를 죽여야 된다. 고말이구만.
あら。
そうですね。
그래서 어디로 가란 말이냐. 일단 오늘은 느긋하게 쉴래. 어찌되었건 밤을 샜거든. 이대로 두면 피부에도 안 좋아. 사력을 다해 공부하셨군요. 점수만 올리려면 시험 전날 벼락치기가 가장 효율적이잖아? 정답이야.